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일로 와. 형아. 형이랑 놀아. 삼촌이랑.
어려운 남자네.
아, 정말 진청이시네요.
하나, 둘, 셋. 벤틀리! 예! 예! 벤틀리! 오늘 기분 어떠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저희가
윌리엄.
아가 생일 축하합니다.
어, 하나, 둘, 셋. 어.
아유, 둘 다 컨디션이 좋네요.
야, 이뻐, 이뻐. 우리 돌잡이를 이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돌잔치 하이라이트 돌잡이 순서입니다.
이때는 진짜로 하객들도 떨려요. 뭘 집을지 막. 연우 뭐 집었어요?
마이크 같은 거 잡았어요. 그러니까 오방색지라고 예능 쪽으로 그 휘가 못 속이죠.
아, 마이크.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밀어주십니까?
밀어야죠, 뭐.
아이고.
본인이 하겠다는 거 시켜야죠.
그럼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예, 벤틀리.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윌리엄은 공을.
아, 이러면 부모 입장에서는 같은 계열로 잡아주는 게 좋은데.
하하, 골프공이었는데.
어, 왜 아빠를 때려요?
아, 뭐, 어떤 거, 뭐, 뭐 잡을 거예요?
잡아보자, 잡아보자, 잡아보자.
어? 쌀, 쌀 아니야? 어?
오.
아유, 반응 보고 놀랬어.
<laughs> 어, 잠깐, 일단, 일단 간 봤는데.
잡아야지, 잡아야지.
뭐 할 거야?
캐치, 캐치. 잡아보자, 잡아보자, 잡아보자.
아, 왠지 마이크 잡을 것 같기도 하고.
눈치 보고 있죠?
저기서 은근히 부모가 원하는 거를 갖다 대요, 아빠.
아, 아빠 한번 보고.
아니, 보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laughs> 눈치 봐.
<laughs>
눈치 보지 마! 하나만 잡아, 하나만. 제발. 하나만 잡아. 하나만 잡아, 하나만. 제발. 하나만 잡아.
아빠 땀 흘리는 것 봐.
힘들어, 힘들어, 지금.
어?
아, 떨린다, 떨린다.
뭐죠?
야!
뭐 잡았어요?
야! 아! 야! 아! 야! 아!
어?
뭐요?
뭐지?
한사봉! 한사봉, 한사봉! 오!
오! 벤은 돌사진 촬영 때 했던 예행 연습도 같은 의미의 마패를 골랐다 그러더라고요.
야, 일관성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야.
이리 와봐.
이모는 이, 이름이 누구야?
이모는 혜리야.
혜리? 혜리. 또 줄게.
이모 줘도 돼?
네.
고마워.
아, 혜리 이쁘다.
진짜?
뭐야?
뻥이야!
뭐야, 뭐야, 뭐야.
뭔데 이거? 아파, 이모.
아까 그런 거 안 돼. 안 돼, 아가.
이모 괜찮아.
어머, 미안해.
왜 미안해, 윌리엄이? 헉? 이거 주는 거야?
아, 젤리를 준다고요?
이거 주는 거야? 이거 주는 거야? 이모 주는 거야?
야, 먹을 걸 또. 야.
설마 벤틀리가?
진짜? 주는 거야, 마는 거야? 주는 거야, 마는 거야? 주는 거야, 마는 거야? 주는 거야, 마는 거야? 주는 거야, 마는 거야?
안 줘요, 안 줘요.
어, 이 밀당하네, 나랑. 밀당하는데?
이모 이따 봐요.
결국 안 줬어.
저기죠.
먹고 싶어? 아. 많이 먹고 싶어요? 먹는 거 너무 좋아해.
먹는 거 앞에서 너무 말 잘 들으니까.
아, 장난 아니에요.
같은 과.
벌써 이렇게 컸어. 조금 줘요? 많이 줘요? 아유, 이 영자처럼 돼요. 어휴, 쟤는 진짜 애간장을 녹이네.
아, 얘는
밀당을 알아. 어, 녀석 눈을 못 띄게 해.
아, 이제 영자 이모가 눈높이 맞춰서 놀아주네.
네.
너는 몇 살이야? 약속, promise.
했던, 기대했던 그 등장이랑
그러니까. 아니, 근데 지금 그 벤틀리는 뭐가 안 믿기나 봐.
펭수, 펭수!
펭하!
아, 아, 펭수.
어, 어, 안녕하세요.
아, 펭수 안녕. 안녕.
반갑습니다.
어.
어머, 펭하!
아, 펭수가 막상 만나니까 너무 커서 놀랬나 봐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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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펭수야, 펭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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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펭수야, 펭수.
와. <laughs> 이게, 이게, 이게 달라요.
지켜준다라는 게 저렇게 중요해요.
펭수야! 무서워!
펭수야, 다음에도 보자!
무서워! 바이바이. 어, 갔어.
다음에 아빠 또 전화해볼게.
아니, 이게 정이 많이 들었어요.
괜찮아. 부를게. 한번 같이 밥 먹자.
응?
아니면 키카 같이 갈까?
어.
알았어. 다음에 키카 초대할게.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펭수?
응.
너도 펭수 보고 싶어?
어.
너 별로 좋아하지 않았잖아.
무서워!
마음이 천천히 열렸지만.
안 좋아했잖아. 아니,
이모는 한 번 안아봐도 돼? 이모는 한 번 안아봐도 돼?
아니.
삼촌, 삼촌 한번 안아주면 안 돼?
선택.
선택.
뱀뱀뱀 이모 안아주세요. 우리가 둘이 나란히 앉아있자. 자기랑 나랑.
둘, 둘 싸울까?
어?
둘이 싸우라고?
둘 싸울까?
내가 져.
그래서, 그래서.
자, 선택. 자, 선택.
자, 왔다. 한 명 선택하세요. 자, 벤틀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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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유, 그래야지.
어, 얘 방송 경력이 꽤 되는구나, 벌써.
어.
아, 밀당을 하더라고요.
야.
난 안아주는 줄 알았어.
어. 왜? 왜? 혹시 안아줄 건가? 혹시? 혹시 안아줄 건가? 혹시? 혹시 안아줄 건가?
야, 장윤정을 저렇게 쥐락펴락하는 아기는 진짜.
저, 저 눈, 장난기 있는 눈.
아빠도 포함해서 누구 안아줄까?
어, 아빠, 삼촌, 이모, 야.
오케이.
야! 출발하세요.
아,
예!
아,
뭐 상대가 뭐 될 수가 없죠.
예!
연우 보러 가자. 하영이 보러 가야 돼.
하영이 보러 가자.
벤틀리한테 사랑 못 받았으니까 둘이 셋째 한번 도전 어떨까요?
네.
전혀요. 이거 무슨 말씀이세요?
예?
전혀.
아니,
전혀. 이거 좀 놔봐요, 아저씨. 이거 좀 놔보세요.
응.
이거 좀 놔보세요, 아저씨. 팬 우리 인사하고 빠이빠이 하자, 이제.
자,
어, 쉼표 달래.
아니, 이거 홍보 잘해가지고 잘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진짜 대단한 거, 이거 다이어트가.
아, 정말?
그 어디 드라마 실장님으로 나오시면 잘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진짜 대단한 거, 이거 다이어트가. 깜짝이야.
사랑한대.
갑자기 이게 어떻게.
가기 전에.
감동받았죠.
그래도 표현을 해주고 가요.
감동받았죠. 열 번 찍기다 한 번 해주는 거야?
뭐라고 했어? 뭐라고 했어? 다시 얘기해봐. 한 번 못 들었어. 뭐라고 했어?
아빠한테 가세요.
따랑해요, 그랬어.
아이고,
따랑해요.
요즘은
귀여워.
엄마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아유.
사랑이 넘치네요.
여덟 번. 여덟 번 다음이 뭐지?
잠 못 자게?
열 번.
그러게요.
어?
삼촌도?
삼촌, 삼촌 사랑해요? 이모 사랑해요?
어?
삼촌 사랑해요 했다.
아, 삼촌도 사랑한대요.
사랑해요 했다. 삼촌 했다.
그럼 인사해.
안녕.
벤틀리의 사랑이 빛나는 하루였네요.
예.